잘쓰고 잘버리기_오젬마의 또 다른 세상.
이사님, 제가 요즘에 이제 궁금한 게 바이오 생분해 제품들, 그게 굉장히 궁금해요.
네네.
그래서 이번에 11월 24일 날 했던 거기도 보면 이 비닐 있잖아요.
네네네.
비닐을 일회용 못 쓰게 하는데 바이오 생분해 제품 가능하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네.
그런데 이 바이오 생분해 제품이 제가 듣기로는 뭐 일상생활에선 자연 얘도 분해가 되진 않는다고 하던데, 이 바이오 생분해 제품은 이게 뭐가 좋은 거지?
네, 맞아요. 네.
좀 궁금하고 까리까리하고 뭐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자원순환 측면에서 보면 마이너스가 확실해요.
자원순환 측면에서는.
네. 우리 비닐, 폐비닐을 쓰죠?
네.
폐비닐을 물론 많이 버려지기도 하지만 재활용하잖아요.
음. 네, 아까 뭐 태우기도 한다고 했었고.
네. 그리고 뭐 다 태우는 건 아니에요. 폐비닐 가지고 제품도 만들고, 그럼요.
음. 아, 폐비닐도 재활용을 해요?
원료도 만들고.
네.
제가 했는데.
아, 그러셨어요?
네, 제가 연구개발해가지고 만들었잖아. 네.
음,
어쨌든 제품도 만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무조건 플러스겠죠. 그죠?
음, 음,
근데 폐비닐을 가지고 그런 이제 생분해성 원료를 가지고 폐비닐을 만들어요. 얘는 무조건 쓰레기예요. 왜냐하면 재활용 체계가 없으니까.
음, 음,
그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듯이 생분해성이 기존 플라스틱보다 친환경적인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제조하는 과정에서 친환경 소재를 쓴다. 그럼 플라스틱의 원 사용량이 줄었다 라는 게 있고, 그리고 빨리 썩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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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생분해성이니까. 그죠? 그런데 우리나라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는 땅에 묻지 않아요.
네.
어차피 태울 거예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이오 생분해 제품 만드는 거는 정부가 뭐 예를 들어 그걸 권장하거나 아니면 필요해서 하는 거 아니에요?
자, 어디에서 쓰느냐의 관점에 따라 다른 거예요. 우리나라는 땅에 안 묻지만, 좋아요.
네네네.
좀 저개발국으로 가보자고요.
음,
저걸 가보면 밭에 그거를 이제 밭이던 쓰겠죠? 그죠?
음, 음,
써요. 걔네들 비닐봉투만 쓰는 건 아니잖아요. 농촌에도 뭐 작물에 쓰고 비닐하우스도 만들고 하잖아요. 근데 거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처럼 이걸 회수해서 다시 잘 뭐 처리하거나 재활용할 체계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는 그냥 땅에 묻히는 경우가 태반이겠죠?
아, 그럼 우리나라도 시골에서 왜 농사 지을 때 왜 그 밭에다가 검은 비닐 만들잖아요.
그러면 네,
그럴 때 바이오 생분해 비닐 쓰면 좋겠죠?
쓰면 좋겠죠. 근데 비싸니까 안 쓰겠죠.
아, 비싸서.
비싸니까 안 쓰겠죠. 우리나라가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체계가 잘 잡혀 있잖아요. 그런 걸 잘 회수하고 지원금도 주고 이런 이제 그런 회수 잘 돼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 각 나라가 가지고 있는 이 자원순환 체계, 예?
음, 음,
맞는 소재면 환경적으로 친환경 소재인 거죠. 근데 소재 자체는 친환경 소재가 맞아. 소재 자체는.
음, 음,
근데 그게 친환경적으로 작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는 그 나라 가지고 있는 요 자원순환 체계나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뭐 의식 수준이나 이런 거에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 바이오 생분해가 말이 좀 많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제가 들으면서 하는 거는 바이오 생분해성 제품들은 앞으로도 개발이 되어지고 만들어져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지금에 나와 있는 거는 일반적인 예전에 생분해가 안 되던 플라스틱에 대한 재활용만 있는 건데, 그러면 이 바이오 생분해에 대한 재활용 체계를 만들어가는 게 과제겠네요, 앞으로.
네. 그렇죠. 그거를 어디에 쓸 거냐가 중요한 거죠.
음,
그냥 우리가 쓰는 까만 비닐봉투를 대신해서 생분해 비닐을 쓴다 라고 하면 전혀 효과가 없는 것 같고, 우리가 땅에 묻을 수밖에 없는 또는
음, 네네네. 음, 음,
그거를 이제 뭐 방치하거나 그렇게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거에 사용한다 그러면 그거는 기존에 있던 것보다 훨씬 더 플러스가 되겠죠.
음, 음,
비닐이 우리가 비닐봉투만 만든다고 <laughs> 이거 쓰는 거 아니잖아요.
음,
다른 산업 환경에서 되게 많이 쓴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는 굉장히 그 이제 정유 회사가 전 세계적으로 경쟁이 되게 높잖아요.
음,
생산 굉장히 많고.
음,
그러면 우리나라만 만든 거는 우리나라만 쓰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음, 음,
다 수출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수출하는데 최근에 이제 유럽이나 이런 쪽에서는 그런 이제 친환경 인증 기준이 굉장히 강해졌죠. 그래서 생분해 비닐 같은 걸 써야 된다.
음,
뭐 이런 기준이 굉장히 높아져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만의 그 시장을 목표로 해가지고 개발되고 하는 것들이 아니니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생분해 비닐이나 이런 것들은 분명히 환경적으로 플러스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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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쓰레기, 그러니까 그 재활용하는 체계 뭐 이런 쪽에서는 이게 그 친환경 소재로서 그렇게 작동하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논란이 있는 거죠.
음, 음, 음. 아하, 그래서 그렇구나.
네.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자원순환 체계, 재활용 체계는 사실 바이오 생분해성 이런 제품들을 수용하는 준비가 아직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논란이 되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네.
근데 궁극적으로는 사실 이 제품들이 오히려 기존에 있던 플라스틱 제품보다는 친환경적인 거는 맞는 얘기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자원순환 문제에서 이제 풀어내야 될 과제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일단 네. 네.
네, 그렇게 저희가 마무리 짓고 얘기를 하면 되겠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박필환 이사님 모시고 제가 말씀을 나눴는데요. 사실 이 자리를 만든 거는 저희가 이제 그동안 제가 분리배출에 대해서 환경부 자료도 보고 다른 전문가들의 자료도 보고 혼자 독학으로 공부해서 알려드렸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한계가 조금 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전문가분을 모시고 얘기를 나눴는데 산업 현장에서 오랫동안 하신 분이라 또 이제 정책하고는 조금 다른 이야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들었던 이야기를 바탕으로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리배출에 대한 것도 일종의 소비자의 선택이거든요. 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오늘 이 자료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저희는 어쨌든 지침대로 분리배출을 제가 계속 같이 공부하고 알려드릴 거고, 이후에 대해서는 정책을 만드시는 정치인들도 그렇고 정부기관 관계자분들께서 더욱 노력해 주실 거라 믿으면서 저는 오늘 인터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